안녕하세요, 로드러너입니다. 지금 뭐하고 있냐고요?
네, 안녕하세요. 로드러너입니다. 오늘은 가디언 큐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가디언 큐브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열쇠를 사용하는 방법, 방식과 이런 열쇠요. 열쇠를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예, 번호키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 속 안에 번호키가 들어있어요. 보이시죠? 제가 사용한 가디언 락들은 좀, 좀 오래됐어요. 그래서 제 새 것처럼 만드는 팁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것을 내잡았습니다. 잃어버렸던 유분이 생기면서 광이 나죠? 경화를 일으키지 않아요. 주기적으로 이렇게 고무나 플라스틱 부분에 뿌려주시면은 늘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. 자, 어때요? 반짝반짝해졌죠? 그리고 고무 수명 연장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좀 차이가 있는데요. 보시면은 마디수가 적죠? 예, 마디수가 긴 제품이 있습니다. 이건 짧고 이건 길죠? 아무래도 작을수록 가벼우니까 휴대성이 더 뛰어나고요. 이렇게 긴 것들은 설치는 편리하지만은 좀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런 단점이 있어요. 커다란 문제점은 없어요. 예, 훌륭합니다. 옛날 원래 오리지널은 동그란 형태였죠? 저가, 예, 그것들은 이제 막 타다가 풀리고 빠지기도 하고 문제가 많았는데, 이번 이렇게 생긴 큐브 형태는 문제가 흔들리거나 한다는 문제가 거의 다 해결되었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, 아, 됐어요. 그죠? 위치를 잘 맞춰서 끼우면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빠지지 않아요. 주행 중에 튼튼하고요. 아, 이 제품은요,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이게 번호를 재설정하는 게 굉장히 독특해요. 이걸 당긴 상태에서 번호를 누르면은 그 비밀번호 설정이 바뀌어요. 그래서 빼놓은 상태에서. 근데 이거를 애들이 갖고 놀거나 저도 실수로 이걸 빼고, 못 모르고 빼고 돌렸다가 비밀번호가 초기화돼 버려서 이 비밀번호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 이것을 찾으려면 어떻게 되느냐? 만번, 만번, 만번.
안 풀립니다. 열쇠가 안 풀려요.
자, 이제 이 자전거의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빼주세요. 이렇게 분리한 시트 포스트에 끼웁니다. 끼울게요. 그 다음에 적당한 위치를 찾으시면은 이것을 조여줍니다. 이쯤에 높은 쪽이 좋을 것 같아요. 미니벨로니까 가능한 높게 닫게요. 저는 끼워줍니다. 됐죠? 이렇게 해서 튀어나왔죠?
이 스위치를 눌러줍니다. 됐어요. 훌륭하죠? 열쇠형이 훨씬 좋습니다.
出撃しろ。